백 층 탈출.
구독.
그래서 이제 엄마를 만나러 온 거죠? 여기에 인포메이션. 대접해도 될까요? 좋아요. 갑자기 대접을 한다. 커피를 드세요. 수상해. 이거 이거 뻔한 클리셰인데? 목 탔지? 먼저 먹어봐. 오케이. 바꿔. <laughs> 오케이. 한 명 물리쳤고.
구독.
적절한 산수법은 십오. 다음 중 다른 종류 하나는 블랙. 이거 컴퓨터. 캔디. 득. 아니 이거 어떻게 다 맞춰 열 개를. 어, 칠십이. 아씨 뭐야 칠십이. 칠십이. 나이스. 뭐야 똑같은 거 나오는데? 칠십이. 오! 어, 운 좋았다. 아, 문제 똑같은 게 나오네. 아, 살았다. 어? 갑자기 미술 전시관? 아니 장난하나 씨. <laughs> 어, 내가 봤을 때 일 번 아니면 사, 삼 번 같은데? 삼 번. 아 씨. 오리, 빨간 꽃, 검은 꽃, 뽀뽀, 모래시계. 검은 꽃, 뽀뽀. 그렇지. 벌써 중간까지 왔구만. 문제를 맞추면 다음으로 넘어가게 해주지. 가장 부자는 누구일까? 난 제일 돈이 없어. 칙칙이, 핑키. 내 양옆 애들 거 돈 합친 게 내가 가진 돈이야. 아, 그럼 핑키가 일단 제일 많죠? 근데 노랑이가 만 원을 들고 있대. 근데 칙칙이가 제일 없대. 리치는 빡빡이의 두 배, 노랑이의 절반. 노랑이가 만 원이니까 빡빡이는 많아도 오천 원이 안 된다는 거야. 그러면 리치는 많아도 만 원인데. 핑키, 정답 핑키. 하하, 너무 쉽구만.